이천이십사 년 이월 팔 일 목요일입니다. 오늘 예수님의 친언 사백이 번째 꼭지는 마태복음 이십칠 장 오십일 절에서 오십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먼저 말씀을 함께 봉독하십니다. 이에 성소 휘장이 위로부터 아래까지 찢어져 둘이 되고 땅이 진동하며 바위가 터지고 무덤들이 열리며 자던 성도의 몸이 많이 일어나되, 예수의 부활 후에 그들이 무덤에서 나와서 거룩한 성에 들어가 많은 사람에게 보이니라. 백부장과 및 함께 예수를 지키던 자들이 지진과 그 일어난 일들을 보고 심히 두려워하여 이르되 이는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었도다 하더라. 저는 처음 성경을 읽으면서 무덤이 열렸다는 이 표현이 처음엔 납득이 안 갔습니다. 왜냐하면 한국의 무덤을 생각했기 때문에 정말 납득이 안 갔습니다. 그런데 이제 좀 이제 성경을 공부하게 되면서 이스라엘의 장묘 문화를 알고 나니까 이 표현이 이해가 되었습니다. 예수님 당시에 유대인들은 바위에 수평으로 굴을 파고 그리고 석상 같은 것을 만들고 그 위에 시신을 안치했습니다. 요한복음 십일 장 삼십팔 절에 보면은요, 무덤이 굴이라 돌로 막았거늘. 그러니까 이제 굴을 파고 시신을 안치한 다음에는 굴의 입구는 크고 무거운 둥근 돌로 막았습니다. 여기 지금 십, 요한복음 십일 장 삼십팔 절에 나오는 그 무덤은 나사로가 지금, 음, 어, 나사로의 무덤이죠. 예수님께서 운명하실 때에 지지, 지진이 났습니다. 그래서 그 진동으로, 어, 그 무덤 굴, 굴로 된 무덤, 예, 굴로 된 무덤의 입구를 막고 있던 돌들이 굴려진 것으로 이해됩니다. 어, 이 무덤과 관련해서 그 성경에 회칠한 무덤이라고 나오잖아요. 그 좀 그 회칠한 무덤을 어, 좀 잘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예수님 당시에는 유월절이 되면 어, 많은 순례객들이 예루살렘을 찾았다고 그럽니다. 보통 수십만 명의 순례객이 왔다고 그럽니다. 수십만 명. 그러니까 그들이 잘 곳이 없죠. 그 사람들이 추위와 이슬을 피하기 위해서 오래전에 장사를 지내서 뼈만 남은, 시신은 다 썩고 뼈만 남은 무덤에서 잠을 잤다고 그럽니다. 그 사람들은 그 무덤들이 오래된 무덤인지 이제 순례객들은 바로 장사를 지낸 무덤인지 모르잖아요. 그 동네 사람들은 알겠죠. 그러나 순례객들은 모르잖아요. 그래서 그 시신을 안치한 지 얼마 되지 않아서 오래, 오래지 않아서 이제 시신의 부패가 막 진행되고 있는 무덤에 순례객들이 들어가면 아, 굉장히 어려울, 어렵지 않겠어요? 그래서 사람들이 이제 유월절이 가까워지고 그러면은요, 그런 그 사람들이 막 장사 지낸 무덤에는 돌에다가 그 동굴을, 아, 무덤 굴을 막고 있는 동, 돌에다가 회를 칠했습니다. 하얀 백회를 칠해 놓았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바로 장사 지낸 지 얼마 안 돼서 시신의 부패가 진행 중이니까 들어가지 말라고, 예, 그렇게 회칠을 했다고 그럽니다. 그 성경에 있는 회칠한 무덤이라는 것은요, 의미가 너희들 속에서 지금 막 어마어마한 부패가 진행되고 있다. 현재 진행형이다. 그런 말씀이에요. 자, 오늘 그 로마 군인들을 한번 살펴보자고요. 정오부터 온 땅에 어둠이 임했잖아요. 그리고 예수님께서 이제 운명하실 때에 땅이 진동하고요, 바위가 터졌습니다. 바위가 터졌어요. 이게 정말 그 바위가 터지니까 얼마나 요란했겠습니까? 소리가 그냥 조용히 터지겠습니까? 여러분, 그 가스레인지에다가 달걀 하나 넣고 돌리면은 달걀이 터질 때도 요란하잖아요. 그런데 바위가 터지니 얼마나 큰 소리가 나고 무시무시했겠습니까? 그런 일들을 보면서 그 로마의 백부장과 그 로마 군인들이 아이고, 저 십자가의 저분은 하나님의 아들이셨구나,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고통당하시며 죽으시고 죽으실 때에 자연이 자연이 감응했기 때문입니다. 땅이 감응을 해서 지진이 일어났고 바위가 터지고 그 진동으로 무덤문들이 막 열리는 일들이 일어났기 때문에 로마 군, 군인들이 보고요. 아, 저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었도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런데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은 그렇게 말하지 않습니다. 왜 그럴까요? 이 아집 중에서 가장 지독한 아집이 종교적 아집과 민, 민족적 아집입니다. 민족적 아집. 예. 여러분, 그 민족을 말하는 사람이요, 여러분 아주 주의하셔야만 합니다. 우리는 누구나 우리가 한민족이라는 것을 자랑스럽게 생각하고 우리 민족을 사랑해야죠. 그런데 민족이라는 깃발을 계속 흔드는 사람이 있어요. 우리나라에서 그 민족이라는 깃발을 흔든 대표적인 정치가는 지금은 고인이 된 고, 고 김영삼 대통령이죠. 그분이 어, 대통령 취임식에 어, 민족보다 중요한 건 없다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일본, 일본 사람들 버르장머리를 고쳐준다고 그러니까 일본 사람들이 돈을 훅 뺐죠. 그리고 우리나라 아이엠에프 터졌잖아요. 그 기업가들 뭐 그때 은행들 뭐 파산해가지고 거기서 은행에서 그만둔 사람들, 제 저희 집안에 예, 이종 사촌 하나도요. 그, 아, 그 은행에서 그렇게 이제 퇴직한 후에 아주 고생 계속 풀리질 않는 거예요. 계속 고생했어요. 누구 덕입니까? 그, 그 대통령 취임식에서 민족이라는 깃발을 흔들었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 민족을 하면서 일본 사람, 민족 사랑과 민족이라는 깃발을 흔든 건 전혀 다르죠. 지금 중국에서 그 한족의 깃발을 흔드는 <laughs> 사람이 누굽니까? 시진핑이잖아요. 그러니까 중국 사람들 지금 뭐 아이고 엄청 고생하죠. 이제 나중에 잘못하면 거기서 뭐 수억 명이 아사할 수도 있어요. 제가 볼 때는요. 그러니까 지금 식량 확보하라고 지금 뭐 난리 벌어지잖아요. 수천만 명. 예. 뭐 중국에서 이미 대약진 운동이란 거 모 대통령이 예전에 예, 천구백오십 년대 할 때 그때 또 수천만 명 굶어 죽었잖아요. 뭐 같은 일은 역사에서 반복된다 그러니까는요. 그게 전부 다 우리 한족, 우리 한족 그 결과죠. 그렇게 될 겁니다. 저는 자연히 올해에도 중국을 그 태풍과 홍수와 그리고 또 거기 한편에서는 동시에 가뭄이 들고 한발 그래서 그냥 작황이 아주 나빠질 거고요. 그 다음에 어, 엄청난 그 고통스러운 일들이 시작이 될 겁니다. 왜 그러냐면 그게 전부 다 우리 중화 우리 중화 그러면서 그 민족이라는 깃발을 흔들었기 때문에 그래요. 자연이 감응하고 있는 겁니다. 좀 깨달았으면 좋겠어요. 예, 좀 깨달았으면 좋겠어요. 어, 그 유대인들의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은 깨닫지 못합니다. 그 거기에 그 사람들은요, 종교적 아집과 민족적 아집이 두 개가 한꺼번에 붙어버렸죠. 네. 히틀러도 그 민족적 아집을 부르듣다가 민족이라는 깃발을 흔들고 수천만 명 죽였잖아요. 아, 스탈린도 그랬죠. 예. 스탈린이 우크라이나에서 또 사람들 뭐 수백만 명, 예, 굶겨 죽였잖아요. 아, 정말 정말 참, 아, 정말 그런 인간들은 이제 다시는 인류 역사에서 나오지 않으면 좋겠어요. 예. 정말 가장 중요한 것은요, 성경이 말하는 가치, 성경이 말하는 가치, 생명 존중, 그리고 개인의 개인 존중, 그거 정말 중요합니다. 그게 성경이 말하는 다른 사람의 정당한 권리를 지켜주는 거예요. 그게 미슈파트죠. 그리고 하나님의 가치로 내면을 재구조화해서 하나님의 말씀에서 한치의 어긋, 어긋남도 없이 사는 모습, 그게 체닥하죠. 네. 그렇게 그런 걸 지향하면은요, 저는 한국은 앞으로 대한민국은 그런 나라가 될 것을 저는 상상합니다. 그러면은 하나님께서 이 대한민국을 높이실 거예요. 그리고 대한민국 주변의 자연, 자연이 한국에 감응합니다. 한국인들에게. 그래서 여기는 태풍도 오긴 오지만은 그렇게 사납게 아주 극악하게는 안 일어나고요. 하나님께서 만약에 백두산이 폭발한다 그러면은 여름에 터져가지고요. 여름에. 예, 그래서 그 화산재들이 남한으로 내려오지 않게요. 예, 동남풍이 불 때에, 예, 그럴 때 백두산이 터질 겁니다. 자연이 감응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면 자연이 우리에게 감응해서 우리에게 복을 가져다 줍니다. 그것이 오늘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실 때 일어난 일들, 그거를, 예, 그 일어난 일들이 우리들에게 가르쳐주는 교훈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처럼 하나님의 말씀에 절대 순종하면서 하나님의 계명을 잘 지키며 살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해 주십니다. 그리고 자연이 우리에게 감응합니다. 자연이 우리를 지켜주고 보호합니다.
기도하시죠. 아버지 하나님, 이 땅 백성들이 정말 하나님을 잘 알고 하나님을 잘 섬기고 하나님의 계명을 잘 지켜서 하나님께서 만드신 우주와 천지가 한 민족을 잘 지키고 보호하는 그런 일들이 일어나며 우리의 후손들이 자연의 보호 속에서 자연을 가꾸며 지키며 아름답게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